천억으로 일조 강화장사로 이렇게 만드세요. 안녕하세요. 강장에서 살아남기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제 영상에 이어서 영상 만들었으니 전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해서 전 영상을 먼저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영상을 전부 시청한 후 도움이 됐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어제 영상에서는 오백억부터 천억까지 기본적인 강화장사 가이드를 알려드렸는데요. 오늘은 이제 백팔, 백구 사카 강장으로 천억까지 불리라고 어제 영상에서 말했는데 요즘 일일공으로 강장하려면 최소 천오백억은 있어야겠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설명한 백팔, 백구 강장으로 천오백억을 찍은 뒤요. 이제 현재 기준 고버를의 꽃이라고 볼 수 있는 일일공 사카 강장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백십 강장이 좋은 이유가 수쿠 대비 먹는 돈도 나쁘지 않고 크게 손해보기도 힘들기 때문에 제가 가장 강추하는 강화장사 오버롤입니다. 일카와 사카가 육백이십억 이상 차이 날 때 진행해주시면 좋고 사카 가격이 천오백억이 넘어가면 배율이 조금 더 좋아야 합니다. 재료 투입법은 일, 이, 백육 오 장, 이, 삼, 백팔 오 장, 삼, 사, 백십오 장은 넣어주시면 됩니다. 사실 이것만 해도 일조까지 충분하게 갈 수 있지만 이걸로 삼천억을 찍은 뒤에 이젠 백십일 강장에 돌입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요즘 강화가 너무너무 안 붙어서 일일일은 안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일카와 사카가 천백억 이상 차이나면 좋고 재료 투입법은 일, 이백칠 오 장은 이, 삼, 백구 오 장은 삼, 사, 백십오 장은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 그럼 제가 전에 하지 말라고는 했지만 백십이 강장은 이 정도로 배율이 좋으면 진행하셔도 됩니다. 바로 일카와 사카가 이천이백억 차이 날 때는 하셔도 좋지만 매물이 잘 없을 겁니다. 재료 투입법은 일, 이, 백팔 오 장은 이, 삼, 백십오 장은 삼, 사, 백십오 장은 넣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